우리가 아는 위대한 왕들, 이주와 발명, 전쟁과 사랑, 역사책에 담긴 모든 사건이 우주 달력 마지막 몇 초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새내기입니다. 인류의 이야기는 우주의 달력 마지막 밤에 시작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 즉 삼백오십만 년 전 우리의 조상들이 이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이들과 다른 길을 간 건 두 발로 일어서면서부터입니다. 우리는 땅만 쳐다보지 않고 자유롭게 위를 쳐다볼 수 있었습니다. 인류는 적어도 사만 세대에 걸쳐 방랑 생활을 했습니다. 작게 무리를 지어 살며 수렵과 채집을 하고 도구를 만들며 불을 다루고 사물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모두 달력의 마지막 한 시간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주 달력의 마지막 일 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의 인류는 우주적 관점에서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 인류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달력이 마지막 육십 초를 남겨뒀을 때입니다. 불과 삼만 년 전의 일입니다. 그 무렵 천문학이 발명되었고 별을 읽는 능력은 생존과 직결됩니다. 왜냐하면 겨울의 시작과 야생동물의 이동을 예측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 만 년 전 인류의 생활 방식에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조상들은 환경을 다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야생 동식물들을 길들이고 땅을 경작하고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들고 다니지 못할 만큼 많은 물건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재고를 기록할 방법이 필요했고 자정을 십사 초 남기고, 즉 육천 년 전에 쓰기가 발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곡물의 양 이외에도 많은 것을 기록합니다. 인류는 기록을 남겨 더 먼 곳까지 더 오랫동안 생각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점토판에 새긴 작은 표시들이 우리의 불멸을 선사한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세상을 뒤흔든 변화였습니다. 모세는 자정 칠 초 전에 태어났습니다. 석가모니는 육 초 전, 예수는 오 초 전, 마호메트는 삼 초 전에 태어났습니다. 좋고 나쁘건 지구 반대편 세계가 서로를 발견한 지는 불과 이 초가 채 안 됩니다. 우리는 우주 달력의 마지막 일 초 동안에야 과학을 통해 자연의 비밀과 법칙을 밝혀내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적인 방법이 미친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처음으로 우주를 바라본 이래 불과 사 세기 만에 인류는 달 표면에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과학 덕분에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내다보며 우주에서 우리 위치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우주가 존재하기에 우리도 존재합니다.